자, 오 번 가서 보죠. 자, 길이가, 길이가 육십이라 그랬고요. 길이가 육십이라 그랬고, 자, 일부 또는 모두 사용한대요. 일부 또는 모두. 그러니까 다 사용해도 되고, 어, 일부를 사용해도 되고. 일단 전체 길이는 육십오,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요거 네 개는 모두 뭐래요? 정사각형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직사각형 이것의 둘레의 길이가 삼 엑스보다 크도록 하는 게 문제예요. 자, 그러면 요것도 x가 되고요. 자, 여기도 x가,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도 x가 되겠죠. 정사각형이니까. 그러면 여기가 x가 되고요. 그렇죠? 음, 그러면 여기는 팔 마이너스 x가 돼요. 그래서 요게 팔 마이너스 x가 된다. 그래서 어, 지아이의 길이가, 그렇죠? 세로죠, 세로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, 세로의 길이가 팔 마이너스 x라고 표현이 되었고요. 그러면 여기도 팔 마이너스 x가 되고요. 음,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팔 마이너스 x가 되고, 요것도 정사각형이니까 팔 마이너스 x가 되어서, 자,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거 요거 가로, 가로 아이제이, 가로의 역할에 해당되는 아이제이, 아이제이는 자, 어떻게 될까요? 아이제이는 전체가 지금 이엑스잖아요, 그죠? 전체 이엑스에서 팔 마이너스 x의 두 배를 빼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가 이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, 어, 플러스 이엑스가 되니, 그러면 사 엑스, 어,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죠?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. 자, 우리가 지금 둘레를 표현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러면 둘레, 저 직사각형의 둘레는, 자, 가로 세로 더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겠죠? 자, 두 배가 되고, 자, 누구? 팔 마이너스 x 세로와 가로가 누구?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. 이렇게 두 배를 해주면 돼요. 그죠? 이렇게 하면 삼 엑스가 되고, 두 배 하니까 육 엑스가 되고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고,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죠. 자, 요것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? 둘레가 되는 거예요. 그 둘레가, 자, 이제, 어, 어떻게 되냐면 둘레가 삼 엑스보다 크도록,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 삼 엑스보다 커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x는 사보다는 크대요. x는 사보다는 커야 되고, 자, 아무리 커도 팔보다는 작아야 되겠죠? x가. 여기, 여기 전체가 팔이니까. 자, 또 전체 둘레의 길이가 육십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요. 자, 전체 둘레의 길이는, 자, 여기가, 음, 자, 여기 보시면 요게 이엑스, 이엑스, 이엑스 하면은 몇 x? 육 엑스가 되겠죠. 이엑스, 이엑스 세 개 더하니까 육 엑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팔짜리가, 잠시만요. 자, 여기가, 요게 팔이에요. 팔이 몇 개 있냐? 하나, 팔짜리가 둘, 요렇게 하면 셋, 팔짜리가 세 개 있고 팔 마이너스 x가 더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플러스 팔이 세 개 있으니까 이십사가 되고, 거기에 지금 누가 더 있어요? 팔 마이너스 x가 더 있어요.
그것이 바로 전체 둘레의 길이가 되고 그것이 육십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일 번, 그래서 이 번, 삼 번 세 개를 동시에 다 만족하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넘어가서 일 번을 풀면 삼 엑스가 되고요. 자, 요거 넘어 십육이 되고 삼으로 나눠주면 삼분의 십육보다는 커야 되고요. 자, 두 번째 거는 그냥 뭐 풀 건 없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를 풀면은요. 자, 여기가 오 엑스가 되고요. 자, 여기 삼십이가 되고 넘어가면서 빼기가 되니까 여기가 삼십이 돼요. 그죠? 그래서 x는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. 이렇게 세 가지, 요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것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, 어, x값의 범위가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, 자, 표현해보면 x가 두 번째 거 사에서부터 어디까지? 팔까지가 돼야 되고요. 삼분의 십육이면은 자, 오보다는 조금 크겠죠? 삼분의 십육보다는 커야 되고, 요게 일 번의 해고요. 요게 이 번의 해고요. 삼 번은 육보다는 어때야 돼요? 작거나 같아야 돼요. 자, 그러면 그들이 겹쳐지는 범위가 바로 여기가 되겠죠. 여기가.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x값의 범위는 삼분의 십육보다는 크고요. 그 다음에 육보다는 어떻다? 작거나 같다. 가 바로 우리가 원했던 x값의 예, 범위가 되겠습니다.